네, 안녕하세요. 모토스타 거제점입니다. 오늘 뭐 택배가 하나 왔는데, 여기 FM 바이크 사장님이 보내주신 건데 unbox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딱 뭐지? 뭘까? 뭘까요? 모토아인에서 보내주신 것 같은데, 자, 우와, 뭐가 무거워요. 무거운데, 이야, 과자를 이렇게, 와, 이 스티커랑 과자를 보내주셨는데, <laughs> 사인보드 달력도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저희 대회 나갔을 때 팀한테 사인 보낼 수 있는 signboard, J트립 signboard, 그리고 얘는 이제 쇼바 스프링 압축기, 그 다음에 잭타입 스탠드도 있고, 아, 가지고 싶은 거 많네요. 야, axle shaft holder, 야, 차대행거 스탠드 진짜 가지고 싶은 건데, 그리고 돔 리프터, bead breaker. 근데 이거는 뭘까요? 이거는 볼트 2개. 아, 돔 리프트구나. 야, 이거 가지고 싶었는데 <laughs> 보내주셨네. 야, 제가 나중에 또 여기 저희 차량들 정비할 때 한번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지금 스탠드가 몇 개 있는데 이거를 다 모토아인 거로 바꾸고 싶은데 일단 좀 정리가 된 상태에서 <laughs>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원래 제가 쓰던 게 돔리프트가 이거랑 얘를 썼거든요. 근데 얘보다는 지금 이거 쓰고 있는 거 보니까 이게 갖고 싶긴 했어요. 했는데 금액이 금액인지라 아직 엄두를 못 냈는데, 가지고 싶은 거 보내주셔가지고, 여기 제이트립도 스티커 Made in Japan. 야, 제가 나중에 한번 쓰는 영상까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